안녕하세요, 진미농원입니다. 이제 그 배추를 이렇게 심고서 이제 6주가 되었네요. 7, 6, 7은 40, 42일이 됐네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요거는 결구가 지금 이제 막 시작되잖아요. 이거는 이제 5주가 됐어요. 5, 6, 6, 5, 5, 7, 35. 이게 35일이 됐네요. 35일이 되니까 원래는 이제 정상적인 그 이렇게 성장 속도를 보면은 보통이 40에서 50일 사이에 이제 결구가 되거든요. 그래서 저희 것 같은 경우는 결구가 지금 조금 빠르네요. 이게 요게 35일 된 건데 벌써 이제 결구가 되고 있는 거죠. 그리고 이제 이 옆에는 지금 이제 요거는 옆에 그 5주 된 거는 이제 그 보식을 한 거예요. 이제 그 처음에 심고서 잘못돼 가지고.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42일이 됐는데 이제 결구가 진행이 상당히 많이 됐어요. 이거 보면 안에 보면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이렇게 보면은 자, 이게 요 잎에 보면은 이렇게 이제 까뭇까뭇한 게 이런 게 있죠. 올해는 요거 이제 청벌레도 보이네. 예. 이게 청벌레가 이제 그 제 흰나비 유충이죠. 요거 안 보였었는데 이게 이제 그 6주 되니까 이렇게 조그맣게 하나가 보이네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제 보면은 이제 그 이렇게 까뭇까뭇한 게 요런 게 이게 이제 메뚜기 이 배설물이에요. 근데 메뚜기가 올해는 유달리 이렇게 메뚜기가 많네요. 이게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한냉사를 이제 식재를 하고, 이제 이 배추를 식재를 하고 한냉사를 씌워서 3주 있다가 이렇게 벗겨졌어요. 그랬더니 이 그 벼룩벌레가 처음에는 좀 붙더라고요. 그러다가 이제 벼룩벌레는 지금은 안 보이고, 지금은 이제 그 메뚜기하고, 메뚜기가 아주 지금 극성이네요. 메뚜기하고 지금 청벌레가 안 보이더니 청벌레가 좀 보여요. 근데 이제 이게 지금 이렇게 이 시기에 보이는 거는 큰 그렇게 피해가 없거든요. 이제 일단은 결구가 이렇게 되는 이제 이 시점에서는. 그래서 제 같은 경우는 요 정도는 방제약을 이제 안 하고 그냥 이대로 길러요. 제 같은 경우는. 그래서 이제 안 해도 충분히 이렇게 그 제가 김장배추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정도는 되니까요. 그리고 이제 이 배추 이 포기를 보면은 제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면은, 자, 좀 위에서 이렇게 보면은 제가 이렇게 그 키가 좀 큰 편이거든요. 큰 편인데 이렇게 한아름에도 한아름이 다 안 돼요. 이렇게 해도 이게 포기가 이렇게 커요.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 지금 정상적으로 이제 생육이 이렇게 됐다고 하면은 지금 2차 이제 웃거름 주기를 이렇게 해줘야 되는 그런 시기거든요. 근데 이제 웃거름을 줘야 되는데 이렇게 포기가 너무 크면은 이제 줄 필요가 없겠죠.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모두싹에다가 침지를 해가지고 심은 거고요. 이제 중간에 해준 것은 3주차에 이제 NK 비료, 웃비료 한 번 줬어요. 그리고 너무 성장이 좀 빠른 것 같아서 아직 지금 그 다른 조치는 하나도 안 했어요. 약도 안 주고 그 다음에 웃비료도 3주째 한 번 주는 그런 정도였어요. 그런데 이제 이렇게 성장이 너무 빠르기 때문에 올해는 이제 그 정도로 이제 이렇게 수확할 때까지 이렇게 가도 되겠어요. 지금 결구가 상당히 잘 되고 있어요. 지금 42일 차인데 이렇게 결구가 빨리 잘 돼요. 그리고 이제 이 옆에를 이렇게 보면은 이거는 이제 보식한 거거든요. 이거는 지금 8월 22일 날 그 이제 곱게 심은 거고, 이게 8월 20일 날 심어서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이제 이제 못 쓰게 된 거, 그것을 이제 8월 이제 말에 이렇게 보식을 했는데 일주일 상간인데 이렇게 옆에 하고 이렇게 보면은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죠. 그래서 항시 그 뭐든지 그 제때 아주 그 심해야 될 그 시기에 잘 맞춰서 심는 것이 중요하다. 그런 것이 이제 이런 거 보면은 알 수가 있죠. 이게 보면 이제 42일차 된 거는 이렇게 결구가 이렇게 잘 돼가고 있어요. 이게 보면 옆에도 다 보면 그렇죠. 이게 옆에도 이게 보면 이렇게 42일 차인데 이제 이렇게 결구가 보통이 45일 정도 되면은 이제 이렇게 결구가 시작되거나 이제 조금 이렇게 아, 결구가 이제 돼 가는구나 그걸 느낄 수가 있는데 벌써 42일 됐는데 이렇게 많이 이렇게 자 이렇게 보면 예, 옆에도. 그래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보면은 그 웃거름을 지금 주면은 안 되겠다. 그 웃거름을 주면 너무, 너무 커질 것 같아서 자 그렇고요. 이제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심어진 거 이제 무를 이렇게 보면은 자, 무도 지금 보면은 어휴, 무도 이제 이게 지금 뽑아서 먹어도 될 만큼 이렇게 많이 컸네요. 이거 보면 어이구, 아이고 많이 컸네. 예, 이렇게 많이 컸네요. 자, 이렇게 보면 자, 여기다 자, 이렇게 보면 이렇게 자, 여기서 무도 지금 보면은 이제 추비 줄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이제 무도 이제 무농으로 이렇게 하거든요. 배추도 무농, 무도 무농. 근데 이제 예, 여태 이제 뭐 배추 이렇게 무잎을 뭐 따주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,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따줘도 되고 안 따줘도 되고 뭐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요. 수년 동안 이렇게 해보면은 별 차이가 없는 것 같고, 안 따줘도 이렇게 많이 크잖아요. 지금 보통 농가보다가 이제 성장 속도가 더 빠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굳이 이제 줄 필요는 없고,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메뚜기 보세요. 메뚜기가 이렇게 그 배추잎하고 무잎을 이렇게 엄청 좋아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메뚜기하고 지금 청벌레가 조금 달라붙는데, 청벌레는 지금 봐서 지금은 지금 10월 달로 이제 넘어왔기 때문에 큰 피해로 이제 가지 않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메뚜기도 이렇게 많이 달라붙어도 좀 갉아먹는 정도, 그런 정도예요. 이제 큰 피해는 없는 것 같으니까 굳이 이제 지금 정도는 약을 뭐 방제약을 해주지 않아도 되겠다. 제가 쭉 이제 이렇게 수년 동안 이렇게 하면서 이제 그런 거예요. 그리고 이제 이렇게 이렇게 판매 목적으로 하는 분들은 이렇게 그 보면은 이제 이렇게 소비자가 이렇게 깨끗한 걸 요구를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이제 이렇게 한두 번 이렇게 방제를 해주는 것이 그 소비자 그 이제 서비스 차원에서 그럴 것 같고, 저희같이 이제 그 자가 소비용 이렇게 이제 하시는 분들은 굳이 이렇게 안 해줘도 된다. 그거 이제 또 팩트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. 자, 보면 이제 무가 상당히 이렇게 성장 속도가 이렇게 빨라요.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개인적으로 저 같은 경우는 이게 푸릇한 이 색깔이 난 거 있잖아요. 이게 뽑아서 먹으면 상당히 단맛이 나요. 그래서 이제 저도 이제 요런 맛을 또 좋아하기 때문에 이제 소금을 하고 이제 북주기도 안 해줬어요. 근데 이제 이게 파란 색깔이 나는 것을 안 좋아하는 분들은 이렇게 이제 소금을 하고 이렇게 이제 북주기를 한번 해줘야 되겠죠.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런 맛을 달달한 맛을 좋아하기 때문에 일부러 북주기를 안 해줬어요. 그거 이제 또 하나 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오늘은 또 영상을 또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